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주말 패키지 나와가지고 뭐 어떤 구성품들인지 한번 안내해드리는 영상인데요. 자, 공식 홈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소식 쪽 보면은 라즈엘의 상급재화 선택 상자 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6월 1일 공시부터 6월 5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하는 거고, 2000 다이아의 최상급 변신 픽업 뽑기팩 서커스 유랑단, 진짜 그냥 아주 제대로 팔아먹으려고 작정을 한 모습이죠. 그러니까 이거 판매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최상급 재화 선택 상자 한 개라는 건 좀 밑에 있으니까 보고요. 빛나는 상급 재화 선택 상자도 있고, 성장 스톤 10개를 줍니다. 아니, 이게 성장 스톤이 아니라 뭐 그냥 이번에 물약을 차라리 줬으면 뭐 그나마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, 성장 스톤으로 주는 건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. 밑에 내려보면 최상급 재화 선택 상자, 네, 이게 이제 어떤 거냐, 이제 아래 구성품 중에 한 종을 선택해서 획득을 하는 건데, 특별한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, 그 알비노 뽑기팩 만드는 거죠. 네, 그거 하나 또는 뭐 종합코인 선택 상자 3개, 뭐 이거 둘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라, 뭐 이런 개념인데, 뭐 개인적으로는 그냥 뽑기팩을 고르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빛나는 상급재화 선택 상자 같은 경우에는 수호석 10개나 퓨엘 30개, 뭐 혹은 상급가루 뭐 5000개, 뭐 그것도 아니면 축복의 성수 대짜리 6개 중에서 내가 하나를 고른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를 지금 다 줘도 모자랄 판인데 얘네들 중에 원하는 거 하나를 골라가세요 라는 뭐 그런 개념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스톤 같은 경우에는 그 레벨업 할 때 먹는 그 스톤이다, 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특별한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같은 경우에는 픽업 뽑기팩 선택 상자나 최상급 뽑기팩 선택 상자, 뭐 혹은 신비한 성물 뽑기팩 2개, 뭐 이런 식으로 주거나, 그린발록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최상급이나 픽업 뽑기팩이 골라가지고 만들 수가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냥 개인적으로 막 가성비가 뭐 엄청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개돼지팩 2개에다가 상급재화 하나 주고, 증표 주는 거 말고 성장스톤 10개를 뭐 챙겨준다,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는 것 같은데, 그냥 이렇게 팔 거면 차라리 서커스 유랑단 뽑기팩을 2개씩 아마 끼워줬다면 조금 더 잘 팔리지 않았을까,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이 좀 드는 상황이거든요. 약간 좀 얼토당토 않게 패키지가 나온 듯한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주말 패키지 관련 소식은 뭐 요 정도로 보도록 하고요. 그 사전 예약 홈페이지에서 그 주사위 굴리는 거 많이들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. 오픈 기념 이벤트 해가지고 요거 주사위나 좀 굴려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퀴즈 정답 같은 경우에는 신비안이라고 하는데, 일단 요거 추캐릭 만드는 거 바로 좀 해볼 거고요. 이거 그냥 주사위 졸라게 계속 누르기만 하면은 알아서 이제 추캐릭이 생성되면 지가 멈추기 때문에 괜히 눈으로 막 덱스가 18이 됐나 안 됐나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주구장창 눌러가지고 생성만 하시면 된다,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30초 안쪽으로는 좀 안 되는 모습이던데, 뭐 일단 이거 주사위 한번 연락이 굴려가지고 추캐릭 도전을 좀 해보고요. 아, 졸라게 안 나오네. 뭐 요정인데 막 힘이 20이 나와. 이거 왜 이래? 이거 설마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야, 설마 1분 동안 졸라게 눌렀는데 이거 안 나오냐? 몇 초 안 남았는데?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군요. 자, 이벤트 2로 갑시다. 일단 이번 5월 31일 퀴즈 정답은 신비안이거든요. 자, 그래서 바로 그냥 맞추면 되고, 이거를 맞추면 주사위를 한 번 더 굴릴 수 있게 기회를 주는데, 뭐야. 아, 금방 이렇게 될 거면 아까도 이렇게 해주던가. 씨, 괜히 한 번을 못했네요. 그리고 이거 보상 같은 경우에 신서버도 주는 건가요? 그거 좀 궁금하다. 이걸로 신서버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지만 말하는 섬 8서버 저 이제 들어가가지고 게임을 할 예정이어가지고 지금 거기에서 돌릴 계정도 이거 이벤트를 참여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신서버 들어가실 분들은 이거 사실상 그냥 무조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정답 못 맞추신 거 있어도 이제 해당 날짜 눌러가지고 퀴즈 도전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주말 패키지가 나온다, 뭐 그런 간단한 소식이었는데, 뭐 약간 좀 아쉬움이 느껴지는 그런 패키지인 것 같고, 맨날 그냥 그 구성품 자체가 좀 고만고만한 느낌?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가 아닌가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뭐 혹시라도 이제 신서버 같이 하실 분 계시면 말하는 섬 8섭 와가지고 하시면 되는데, 제가 하루 만에 뭐 접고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오늘도 이렇게 영상 간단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